x6 삼십 D 디젤 모델이고요. 어, 삼십 D 디젤 모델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Y스포크 이십일 인치 휠이고 엑스파이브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사십아이는 이제 바뀐 휠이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뀐 휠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이, 이 휠 디자인이 좀 너무 많이 봐서 질린다 그래야 되나? 무튼 저는 바뀐 휠이 오히려 저 휠도 좀 꽉 차 보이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서 이 Y스포크 휠보다는 저는 바뀐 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무튼간에 디젤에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조합이라서 연비도 대형 에스유브이지만 십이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디젤 엔진이지만 실내 조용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디젤이 아무리 좋아봤자 가솔린만큼 좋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오 년 이상 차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 십 년, 십 년 정도 타시는 분들은 디젤보다도 오히려 가솔린 타시는 게 더 낫습니다. 초반 토크랑 뭐 이 초반 토크 가속력이 좀 디젤이 더 좋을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편안함은 사십아이를 따라잡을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하고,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지만 탑, 이제 시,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이 더 편안하고, 이쪽에 또 포켓이 또 있다 보니까 이것도 좀 활용하시면 좋고, 이건 안개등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어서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라든가 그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센터 콘솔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냉온 컵홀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벤츠 지엘이, 지엘에스에는 냉린 기능만 있지만 BMW 같은 경우 엑스파이브, 육, 칠 같은 경우에는 냉온 컵홀더 기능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도 들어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뭐 연동해서 아니면 무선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차고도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으로 내, 올리고 내려가실 수가 있고, low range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방 주차 센서, armrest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단 엑스파이브보다 루프가 좀 낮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 뭐 지엘이 쿠페처럼요. 그 roof rack도 블랙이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이렇게 수동식 sunblind 들어가 있고, 쿠페형 모델이지만 이렇게 뒷좌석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습니다. 엑스식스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이 C필러, 이 roof에서 C필러로 트렁크로 이어지는 이런 라인이 굉장히 aerodynamics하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요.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 하단에도 이런 굉장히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엑스파이브만큼은 아니지만 엑스식스도 굉장히 좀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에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뭐 구급 무튼 간에. 그리고 이렇게 듀얼 배기랑 디퓨저도 적용이 돼 있어서 좀 스포티함도 제공이 됩니다. 지엘이 쿠페보다 오히려 엑스식스가 좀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에다가 좀 더 전투적인 디자인이라서 오히려 지엘이 쿠페보다 이 엑스식스가 디자인이 조금 더 많이 미래지향적이고 공격적이라서 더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배기도 이렇게 벤츠처럼 좀 페이크로 해놓지 않고 이렇게 보이게 해놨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쿠페로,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식스로 하시든 아니면 엑스파이브로 하시든 다 구매하시기가 좋으니까요. 구매 생각하셨던 분들은 뭐 재고 항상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없을 때 찾으시면 재고 항상 없으니까 항상 간만 보다 못하는 거예요. 항상 간만 보다 못하시니까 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간만 보다가 결국엔 못하게 돼 있어요. 재고도 없고 다 매도공도 다 놓치게 됩니다, 결국에는.